저는 문선민 선수 보고 그런 말을 했어요. 이 선수 노골 아티스트다. 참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못 넣더라. 항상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지 않습니까? 여기서 야 이걸 못 넣는다고, 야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노골,
이걸 못 넣는다고? 하지만 문선민은 기대를 지지 않아요.
노골 아티스트는 개.
지금 이제 문선민 선수는 진짜 노골 아티스트의 뭐 면모를 보여주고 있고 선수.
문선민은 교수님이죠, 애초에.
네네. 그러니까요. 문선민 그 교수님이 강의를 하고 그 밑에 이제 수강생에 이제 조영욱 선수와 루카스 선수가 앉아 있는 거 아닌가. <laughs> 전반전에 이제 조영욱 선수와 루카스 선수가 이제 골을 약간 이제 넣어줘야 될 걸 진짜 못 넣었어. 그럼 이제 후반전에 이제 문선민 선수가 탁 투입되면서 교수님의 플레이란 이런 거다 하고 진짜 뭔가 이게 노골 아티스트다를 몸소 보여주시는 것 같긴 해요.
아, 둘은 멀었어요, 아직. 왜냐면 그 둘은 넣을 것 같은데 못 넣거든요.
음,
공 차는 궤적을 보면 아, 잘 찼는데 뭐 골키퍼 정면으로 갔다 이런 식으로 못 넣거든요.
그렇죠. 음,
근데 우리 노골 아티스트 교수님은 진짜 얼토당토하는 슛으로 못 넣기 때문에 <laughs> 그 앞선 플레이와의 그 갭모에가 느껴지기 때문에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.
네. 네. 교수님의 넓은 인식을 어떻게 일개 학부생 딸이가 따라갑니까? 넣을 수 있는 궤적으로 슛을 찬다? 아직 한, 딱 학부생이라는 증거입니다. <laughs>
그렇죠.